안녕하십니까, 네티즌 여러분. 오늘은 이십사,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사일이에요. 월요일이요. 네. 이백삼십칠 일 날 되니까, 아, 오늘 참 이백삼십칠 일이네요. 이백삼십칠 일. 팔월 이십오일인 것 같아요. 팔월 이십오일 처서가 지난 지 이틀 지나니까 아침 선선하고 촛불 맨드라미에 예, 끝자락에 이렇게 물들기 시작했어요. 예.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촛불 맨드라미에 예, 꽃이 피기 시작한 날 팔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게 이십삼 일 날에도 안 폈었는데 드디어 폈습니다. 촛불 맨드라미 피기 시작합니다. 처서매직 시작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